문재인 대통령의 국정수행 긍정평가가 삼십오 점 일 퍼센트를 기록, 지난주 대비 일 점 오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. 다음은 일월 일 주차 문재인 대통령 국정수행평가 일간 변화입니다. 정당 지지율에서는 국민의힘이 삼십이 점 오 퍼센트로 이 점 일 퍼센트포인트 상승했고 민주당이 이십팔 점 육 퍼센트로 일 점 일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. 이어서 국민의당이 팔 점 육 퍼센트, 정의당 오 점 이 퍼센트, 열린민주당 사 점 팔 퍼센트 순이었습니다. 일월 일 주차 정당별 지지도 주간 일간 변화입니다. 조사 기여는 다음과 같습니다. 지금까지 일월 일 주차 주중정치인포였습니다.